이 세 가지 포지셔닝이 적절한 조화와 균형이 되게 중요한데, 어, 이것은 어, 치과 의사들의 본인의 진료의 철학이나 신념이 환자들의 원하는 부분과 무조건 일치하지 않기 때문이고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게 있었습니다. 그냥 환자들이 원하는 대로 해줘서 시간이 흘러가다 보면 내가 꼭 해줘야 될 것들을 잊는 경우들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부분이 하나 생겼는데요. 그게 무엇이냐면 어, 환자들이 필요로 하는 것과 내가 환자들의 정보를 입력해야 되는 것들을 정확하게 기록을 해야 되는 것들을 알아냈습니다. 결국 이것들이 시간이 지나가게 되면서 내가 알지 못했던 환자들이 필요한 부분들을 알게 되었고, 그것들이 치료로 이어지게 되면서 수익성이 높아지게 되는 결과들을 얻게 되었습니다. 네, 저희 병원은 어, 첫 한 삼 년에서 사 년 정도 어, 저의 이제 진료의 철학이나 어, 신념을 가지고 환자들을 진정성 있게 대하면서 어, 환자들의 내원수를 증가하게 됐고요. 무엇보다 중요했던 점은 병원과 환자들이 올 수 있는 접근성적인 면이 강하게 작용했기 때문에 쉽게 내원을 해서 환자 수가 급속도로 늘어났다는 장점이 있었습니다. 그 뒤로 환자들과의 교감이 이루어지고 내원하는 환자 수가 점점 늘어나게 되었는데, 어, 여기서 문제가 생겼습니다. 사람은 많아지고 원하시는 환자분들의 수는 늘어나고 있는데 병원에서 물리적으로 이것들을 해결해 줄 시간이 점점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인력 구조를 개편해서 이거를 좀 인력을 늘려주면은 괜찮아질까? 이런 생각을 해봐서 직원들을 대폭 늘리기도 해보고, 아니면은 예약표를 조금 더 생산적으로 수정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해서 예약표를 대대적으로 고치기도 해보고 여러 가지 해봐, 회의를 해봤지만 어, 제가 원하는 결과를 얻기에는 너무나 답답한 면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어, 어떤 요소에서 저희가 효율적으로 일을 해야 되는지를 정확하게 짚어내고 나서부터는 이런 부분들이 해소가 되면서 점점 더 병원의 수익 구조를 늘려가게 되는 과정들이 최근 한 일 년 반에서 이 년 정도 사이에 급속도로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일단 중요한 거는 개원할 초창기에만 해도 이 지역은 그냥 아파트가 이제 생겨서 막 입주가 거의 끝나가던 시기였고 병원 앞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아파트에 입주한 주민들의 세대의 구성이 대부분 젊은 부부의 영유아 이런 친구들이 되게 많았었는데, 그 친구들이 보육시설을 마치고 혹은 보육시설에 가지 않거나 아플 때 병원을 찾아주게 되면서 어? 여기 한번 와볼까 했던 분들이 주기적으로 어? 여기 괜찮으니까 내원해봐도 되겠다 이런 상황이 되면서 그 아이들의 그 아이들의 친구들, 그 아이들의 부모들, 그리고 그 부모님들의 부모와 친척들까지 연계돼서 정말로 큰 가지의 가족치과가 되어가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이 지역에 어, 치과를 이렇게 하면서 내원할 수 있는 환자들을 배후로 가지고 계신 원장님들한테 좋은 참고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일단 병원의 수익의 관점에서 볼 때는 결국에는 환자들의 내원으로 수익이 창출되어야 되는 병원의 구조가 아주 특수한 상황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온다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는 새로 오는 사람, 신환, 그리고 예전부터 쭉 이 병원을 내원해 왔던 구환들, 어, 이 두 가지 항목을 중심으로 어떤 식으로 수익을 낼지에 대한 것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신환은 여러 가지 경로로 유입이 될 수는 있는데, 예전과 같이 아주 상권이 많은 자리에 많은 사람들이 지나가서 간판을 보거나 이렇게 해서 어, 지나가다가 오는 경우, 이런 경우는 많이 비율적으로는 줄어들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환이 오더라도 거의 대부분은 어, 스마트폰이나 아니면 검색을 이용해서 그렇게 해서 내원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고요. 아니면 지인분들의 소개나 추천을 통해서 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집중적으로 공략을 해서 신환의 내원을 유도하는 것들이 되게 중요한 전략이 되겠고요. 구환 같은 경우에는 그 구환들이 가지고 있는 유대관계나 이런 것들이 적절한 환자의 층으로 이루어져 있다면 적절한 진료를 앞으로도 해줄 수 있는 기록들을 많이 남겨놓고 치료로 이어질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기입함으로써 때가 되면은 적절한 치료를 받을 수 있게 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한 병원의 수익적인 요소가 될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